네, 안녕하세요. 놀벅입니다 피파 17 선수 커리어 모드 73화입니다. 73화 항상 봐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그나저나 바이에르미네이쾰른을 만나게 됐는데, 아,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4위에요, 지금. 과연 쾰른을 이기고 선두를 계속 지켜나갈 수 있을지. 후반기 첫 경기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네, 알리안차 아레나입니다. 켈른과 경기를 하게 된바이에른 미넨인데 치열한 분데스리가 상위권 싸움에서 굉장히 중요한 경기를 후반기 첫 경기부터 이렇게 치르게 됐네요. 네, 최소 실점팀인 바이에른 미넨이 과연 켈른을 이기고 계속 선두를 안정적으로 지켜낼 수 있을지 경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커스 강 슛. 일단은 걷어내는 켈러 여기서 득점을 하는 게 중요한데, 너무 낮게 갔네요. 마르커스 강 슛! 순간 슈팅을 쏴 봤습니다만 일단 코너킥 상황입니다. 또 낮게 가서 수비수가 걷어내기 좋은 공이 되었습니다. 프리킥 상황. 일단 띄워 주고 오! 일단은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상황에서 오! 일단 마르커스 강이 볼을 잡아냈고 볼을 잘 소유합니다. 일단 마르커스 강이 플레이메이커가 되어 줍니다. 아, 켈런이 잘 막아냈네요. 그걸 왜 살리려고 할까요? 아, 여기서 측면 크로스로 올립니다. 다행히도 잘 막아냅니다. 아 좋아요. 일단 측면 아 쌓인이 안 맞았네요 알라바와. 오 이건 뭔가요? 아, 이 병맛스러운 상황은 뭐죠, 이건? 아하하, 이건. 네. 이런 실수를 하다니, 이런 실수를 하다니, 굉장히 황당한 골이 나왔습니다. 노이어의 어이없는 실책이 나왔네요. 점수는 1대0입니다. <laughs> 아, 이건 뭔가요, 이건? 일단, 동점을 어떻게든 만들어내야죠. 일단, 패스 잘 전개됐고, 마르커스가 슛! 들어갔습니다! 아, 마르커스 강이 결국 해결을 해주네요. 네. 돌면서 이렇게 슈팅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합니다. 앞에 선수가 시야를 가려준 덕에 이게 효과를 제대로 맛봤네요. 뭐 어쨌거나 어이없는 장면이 있었어도 멋진 골은 나왔으니 됐습니다. 마르커스 강이 득점으로 승부는 원점이 됩니다. 일단 알라바한테 패스 마르코스가 슛 논스톱으로 때려봤습니다만 골키퍼가 잘 막았습니다 홈에서 이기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지금도 퀄런이 좋은 찬스를 맞이하고 크로스를 올립니다 반대편이 잡았고 반대편 선수가 잡은 가운데 일단 어 여기서 오! 우 도로 주도권을 내줄 뻔 했습니다. 마르코스가 어! 아. 너무 달라붙은 틈에 네. 그 실점만 아니었어. 도홈에서 이긴 거인데 후반기 첫 경기는 이렇게 1대 1로 비기고 말았습니다. 네. 승점 평점은 7.6이었고 굉장히 어이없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예. 어 위네는 지금 4명의 선수를 영입하고 3명의 선수를 다른 팀으로 이적시켰네요 카라스코가 그중 한명인데 말이죠 아네 승점 3점 차이입니다 볼프스부르크와 말이죠 그러나 까딱하면 3위 4위 팀한테도 물론 5위, 6위에 있는 하노버, 도르트 문트에게도 위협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 강등권과 가까워진 호페나임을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네, 바이에른 미나임 이, 홈에서 알리언 차레나에서 호페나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 홈에서의 성적이 의외로 원정 성적보다 더안 좋은 위넨인데 과연 이길 수 있을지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스가 가고 있습니다. 마르쿠스 슛 골대를 맞춥니다. 전반전부터. 좋은 기회를 맞이했던 미넨이었는데, 공격이 무산이 됩니다. 강등로이드를 맞은 팀이죠. 오펜하임 지금. 후반기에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 네, 강등로이드의 무서움을 보여주려는데, 어... 호펜하임에게 두 차례 큰 위기... 미덴에게 호펜하임의 공격으로 인한 위험이 두 차례 큰 위기가 왔었습니다. 호펜하임은 절대 강등을 당하면 안 되는 팀이거든요. 위기입니다! 골대를! 아... 호펜하임한테 크게 얻어 맞고 말았습니다. 역시 후반기 되니까 강등 로이드를 맞은 팀이 무섭네요. 무서워요. 네, 지금도 수비진들이 너무 아, 이건 너무 잘 쳤네요. 골대를 맞췄고 논스톱으로 잘 때렸습니다. 아미리의 득점으로 호페나임이 1대0으로 앞서갑니다. 루카스. 좋아요. 이거, 이거죠. 슛! 아. 굉장히 좋은 공격 전개가 나왔습니다. 일단, 코너킥 상황. 띄웁니다만, 너무 높이 뛰어서 골키퍼가 잡기 좋게 되었습니다. 좋아요마르커스가 슛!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동점을만들어낸마르커스가두 경기 연속 동점골이 나왔네요. 마르커스가의 발에서 말이죠. 네. 정말 잘 파고드는 플레이를 보여줬던 마르커스강입니다. 후반기 첫 승을 이뤄낼 수 있는 키가 될수 있을지가 관건인데 말이죠. 벌써 14호골을 기록을 하며 다시 승부는 원점이 됩니다. 좋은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슛! 어! 바우만의 선방이 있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할지, 헤딩, 아, 코너킥이, 이렇게 무산이 되고. 자, 일단, 크로스 올리고, 여기서, 오프사이드가 선언이 되네요. 마르커스 강이, 크로스를 올리려는 순간, 아, 살짝, 업사이드가 선언이 됐네요. 어, 여기서, 네, 슈팅을 잘 막아냈습니다. 좋아요. 자, 어떻게 할지? 아, 크로스를 올렸습니다만. 수비 머리에 맞고 맙니다. 아, 알라바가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오우. 코너킥이 되었습니다. 강등에서, 강등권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팀은 이래서 무섭습니다. 다행히도 공격이 무산되네요. 오히려 호페나임이 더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좋아요 뛰어갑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슛 오. 공격 전개는 좋았지만 아쉽게도 머리에는 맞지 못했습니다. 마르코스가 아! 볼을 잘 잡아냈으나, 키퍼가, 먼저, 앞서간다. 어, 여기서! 아, 결국 부상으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네, 3주 부상을 당했네요. 네. 어디 보자, 이게... 네, 마르커스 강이 3주 부상을 당했습니다. 아... 강제로 찍힌 심편 파트2가 이렇게 완성이 되네요. 아... 이게 부상 병동이 나오네요. 공격에서 한 명, 수비에서한 명, 보아텍마저도 8주 부상으로 나가리 되었습니다. 네, 한오버에게 4대0으로 이겼고, 네, 헤르타베를린을 이기고, 포칼 4강에 진출을 했지만, 샬케에게 졌네요. 예, 아쉽습니다. 아, 이렇게 또 강제로 찍힌 신표를 맞이하게 되었고, 아, 맞다. 그나저나, 그 경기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 경기를, 네, 호펜하임에 3대1로 이겼네요. 네, 이번 화 봐주신 분들께 진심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네, 그나저나, 이게 아직도 선두싸움이 치열하네요. 치열합니다. 아, 아쉽습니다. 바이런 미네넥, 마르코스강이 다쳐버린 바람에 좀 삐끗한 면이 없잖아 있었는데 말이죠. 뭐, 아무튼, 잠깐 쉼표 찍는 셈 치고, 이제 심기 일전에서 그뒤 경기를 다시 한번 잘하면 되죠. 그나저나, 호페 타임은 주인공을 다치게 한 대가로 꼴찌가 되었네요. 네, 어쨌거나 이번화 봐주신 분들께 진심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 저는 네이버 블로그 이글루스 티스토리 유튜브 채널에 영상들도 많이 올리고 있으니, 많이 구독해주시고, 많이 퍼뜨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